안녕하세요. 기동전사 건프라운의 나온입니다. 오늘 조립해볼 킷, 여기 타미야에서 나온 렉서스 엘에프에이를 조립해볼 겁니다. 아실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애니메이션이랑 건담도 많이 좋아하지만 자동차나 철도 이런 것도 상당히 좋아하는 잡덕 중 한 명입니다. 특히 이 LFA 같은 경우에는 제가 제일 좋아하는 렉서스 모델이라서 좀 많이 기대가 되는 프라입니다. 박스를 보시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 박스 한번 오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에 구성품은 이 정도 들어있군요. 자, 그러면은 타미야 렉서스 LFA 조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조립은 전부 끝났습니다. 확실히 제가 타미야 프라를 처음 해서인지 반다이 건프라보단 난이도가 좀 더 높네요. 재미있긴 하지만 조립이 까다로워요. 이제 남은 건 데칼 타임. 붙이고 돌아오겠습니다.
A few moments later.
타미야 렉서스 LFA 완성되었습니다. 오, 역시 LFA 디자인 예쁘네요. 자세히 보기 전에 크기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오늘도 언제나 수고해주시는 퍼건이를 데려왔습니다. 전고는 뭐 말할 것도 없이 퍼건이가 더 큽니다. 이거는 뭐 솔직히 볼 것도 없고요. 바로 전장 길이 가보겠습니다. 퍼건이를 눕힌 채로 보시면 엘에프에이가 더 큽니다. 대충 퍼건이 머리 세 개 정도 더 큰 것 같네요. 이건 좀 큰 알지랑 비교해야 비빌 것 같은데, 그래서 이 녀석을 가져왔습니다. 알지 유건담을 데려왔습니다. 이 정도면 비빌만 하려나? 눕히기 전 정확한 비교를 위해 핀판대는 잠시 제거하겠습니다. 아, 비슷할 줄 알았는데 엘에프에이가 더 큽니다. 유건담은 그래도 알지치곤 키 큰 편인데 엘에프에이의 전장이 꽤 길군요. 길이는 대충 이 정도 차이 납니다. 의외네요. 키 큰 유건담이 더 짧다는 게. 그럼 이제 자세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외형이 와, 정말 예쁘게 잘 나왔습니다. 느낌이 프라모델이 아니라 다이캐스트 모형 보는 느낌입니다. 그리고 요 휠, 휠도 너무 예쁘게 잘 나왔습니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별 모양 휠 아주 좋고 또 바닥에 굴리면 잘 굴러갑니다. 이어서 후면, 역시 엘에프에이는 전면도 예쁘지만 후면도 진짜 예쁘죠. 번호판에 LFA 이거는 습식 데칼이고요. 여기 옆에 있는 F 로고도 습식 데칼입니다. 여긴 그냥 실버 메탈 스티커로 해줬으면 어땠을까. 개인적으로 조금 아쉽. 다시 전면부로 왔습니다. 진짜 실제 차량과 거의 똑같이 나왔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입니다. 오른쪽의 사진과 비교해보시면 똑같이 잘 만들었죠? 뒷모습도 진짜 실차랑 똑같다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물론 완구라서 약간 차이가 있긴 하지만 이 정도면 그래도 잘해준 것 같습니다. 이것도 아까랑 마찬가지로 사진과 비교하면 재현 잘 돼있죠? 이번엔 내부를 보도록 할 건데 그림자 때문에 잘 안 보이네요. 이러니까 그나마 보이긴 하는데 어두운 건 여전하네요.
이쪽은 이제 운전석입니다. 저기 핸들 보이시죠? 근데 어두워서 제대로 보이진 않네요. 저도 맘 같아선 편하게 보여주고 싶은데 설상가상 이 녀석은 문이 열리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불편하셔도 양해 부탁드립니다. 이번엔 도색한 부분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내부에 있는 시트 빨간색 다 도색이고요. 여기 핸들도 다 도색, 바퀴 쪽 브레이크 패드 빨간색도 도색, 요 깜빡이도 도색, 후면에 있는 리어 램프 빨간색도 도색, 뒷범퍼 검은색 부분도 도색입니다. 이런 식으로 실탠다드 마냥 도색 포인트가 많습니다. 도색하는데 개고생했습니다. 그니까 나좀 힘내게 칭찬 댓글 좀. 이번엔 기믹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 기믹으로 엔진룸이 열립니다. 자, 이렇게 손톱 걸고 연 다음에 같이 부속되어 있는 지지대를 끼워주면 됩니다. 이러면 매우 간단하게 엔진룸이 열립니다. 안에는 이제 사 점 팔 리터 브이 텐 자연흡기 엔진이 있습니다. 저도 차 좋아하는 차덕후 중 한 명이라 LFA 특유의 십기통 사운드 좋아합니다. 잠시 들어보실까요? 크으, 방금 사운드 지렸다. 어우, 얘는 배기음이 그냥 미쳤습니다. 저도 이런 차 타는 날이 오기야 하겠죠? 아, 그리고 엔진 디테일 뭐 나쁘진 않습니다. 다음 기믹으로 스포일러를 바꿀 수 있습니다. 구성품 중에 이게 있는데 이게 뭐냐? 들어가 있는 리어 스포일러입니다. 이걸로 바꿔서 스포일러가 안 나와 있는 모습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 그냥 이렇게 빼면 되고 안쪽을 보면 자석이 심어져 있습니다. 뺀 다음에 이 자리에 이거를 장착하면 됩니다. 이것도 자석으로 고정하는 식이라 그냥 살포시 얹어주면 됩니다. 자, 이러면 스포일러가 들어가 있는 형태가 됩니다. 처음 샀을 땐 가변식을 기대했는데 살짝은 아쉽네요. 그래도 교체식으로라도 해준 게 어딥니까? 전 만족합니다. 자, 다음 기믹 전륜 휠에 있는데 요 전륜 휠이 좌우로 돌아갑니다. 이렇게 좌회전, 우회전 됩니다. 자, 이 상태에서 굴리면 왼쪽으로 가고 이 상태에선 오른쪽으로 갑니다. 역시 이 정도는 있어야지. 근데 아쉬운 점이 핸들은 같이 움직이지 않습니다. 매뉴얼에도 핸들은 그냥 붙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이건 좀 많이 아쉽네요. 그리고 이 녀석은 일부에 이런 금속 파츠가 쓰입니다. 약간 철사와 비슷한 재질의 파츠를 쓰는데 이걸로 좀 더 리얼하게 표현을 하는 것 같습니다. 아까 보여준 파츠가 쓰이는 부분은 여기 앞쪽 그릴 부분에 쓰이고요. 그리고 측면에 있는 공기 흡입구, 그리고 여기는 잃어버리기 쉽습니다. 위아래로 들어가고요. 반대편도 똑같이 들어갑니다. 후면에도 범퍼 위쪽에 들어가고 여기 리어 그릴 쪽에도 들어가는데 구멍이 작아서 잘 안 보이네요.
이번엔 이 녀석의 단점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이것도 제 개인적으로 아쉬웠던 것들을 위주로 뽑은 겁니다. 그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는 리어 스포일러가 은근히 잘 빠집니다. 여기는 자석을 이용해서 고정하는 건데 만지다가 건드리면 빠집니다. 그 정도로 자석의 힘이 엄청 강하진 않습니다. 두 번째, 이건 뭔가 살짝 애매하긴 한데 모든 파츠 결합은 접착제로 붙여야 합니다. 아래쪽을 보면 알 수 있는데, 자, 여기 접착제 자국 보이시죠? 이렇게 붙이다가 접착제 삐져나와서 더러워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전 타미야 수지 접착제를 썼거든요. 여기 껍데기 쪽 붙이다가 표면에 묻어서 여기 녹았습니다. 어우, 아까워라. 여기 안쪽 문 손잡이 쪽 라인도 접착제로 붙입니다. 이렇게 접착제를 써서 건프라보다 좀 더 어려운 것 같습니다. 세 번째, 앞서 말했듯이 문이 열리지 않습니다. 아니, 솔직히 본네트 열리게 해줬으면 도어 오픈 정도는 해줄 수 있는 거 아니야? 아, 이건 솔직히 너무 아쉽고 서운하네요. 자, 이번엔 습식 데칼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습식 데칼, 이거 만들면서 오랜만에 붙여봤는데 매뉴얼대로 붙이면 이렇게 남습니다. 어디 어디 붙는지 살펴보면은 여기 휠 정중앙에 조그만하게 렉서스 로고가 붙고요. 브레이크 커버 부분에도 렉서스 로고 붙고요. 엔진에도 F 로고와 요 안쪽에 렉서스 로고 붙습니다. 양쪽 다. 그리고 내부 인테리어에도 데칼이 붙는데 잘 안 보이니까 그나마 보이는 핸들을 보면 핸들 아래쪽에 F 로고가 붙습니다. 그거랑 계기판이랑 내비게이션에도 붙습니다. 진짜 문만 열려서도 편하게 보여주는 건데, 아우, 문 잘라서 개조해버릴라. 여기 공기 흡입구 쪽 검은색 보이시죠? 네, 데칼입니다. 반대편도 똑같이 붙는데 처음엔 굳이 이걸 왜 붙이지? 라고 생각했었는데 붙이고 나니까 라인도 살고 예쁘네요. 자, 이번엔 밑바닥 쪽입니다. 네, 이게 다입니다. 제가 여기에 따로 도색하지를 않아서 좀 볼품없는 밑바닥이긴 한데 그래도 군데군데 powertrain이 드러나 있어서 이거 보는 맛은 있긴 합니다. 근데 그거 빼면 뭐 딱히 대단한 건 없긴 해요. 자, 이번엔 마지막으로 제가 가지고 있는 장난감 자동차들을 꺼내서 같이 둬보는 걸로 하고 마무리 짓겠습니다. 자, 이렇게 가지고 있는 자동차들도 꺼내봤습니다. 이것들은 제가 따로 유튜브 공개를 안 한 건데 이번에 공개를 하게 됐네요. 일단 이렇게 모아놓고 보니까 이것도 나름대로 예쁘네요. 물론 크기차가 많이 나긴 하지만. 아, 그리고 이 녀석들은 엘에프에이랑은 다르게 문 열립니다. 그것도 아주 완벽하게. 영국 친구뿐만 아니라 독일 친구도 열리고 다른 영국 친구도 열립니다. 엘에프에이는 안되는 게 이 친구들은 됩니다. 이렇게 마무리로 다른 자동차들도 모아봤습니다. 진짜 모아놓고 보니 이쁘네요.
자, 오늘은 타미야 프라 모델 렉서스 엘에프에이를 만들어 봤습니다. 제가 타미야 프라를 처음 만들어 봤는데 어, 처음이라 그런지 좀 조립하기가 조금 까다롭고 좀 그렇네요. 막 접착제도 써야 되고 뭐 하다 보니까 까다롭긴 한데 그래도 나름 재밌게 잘 만들었습니다. 말고도 여기 시트 색깔 이런 것도 다 도색해야 되는 것도 좀 불편하기도 하고 또 분할도 안 돼 있다는 게 좀 짜증나긴 하지만 뭐 그래도 도색하는 것도 재미있었습니다. 저는 비록 마커로 하긴 했지만 나중에 나면 에어브러쉬도 해보고 싶긴 하네요. 저는 뭐 그래도 이 제품 만족합니다. 제 렉서스 최애 모델이라 더더욱 그런 것 같기도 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저는 다음 리뷰 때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기동전사 건프라온의 라온이었습니다.